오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우리 한자 같이 읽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이런 질문 많이 하잖아요. 어떻게 해야 되냐? <clears throat> 그런데 저와 여러분들은 뭐 이 질문 안 하셔도 되거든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말씀으로 주셨거든요. 이제 어떻게가 아니라 꼭 필요한 것을 우리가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두고 예수님께서도 뭐 하셨냐면 제자들을 부르셔서 40일 동안 함께 하셨고요. 왜? 꼭 해야 되는 그 부분을 제자들에게 전달하신 거거든요. 바울의 사역 속에서도 보면 그런 시간을 정하고 꼭 필요한 것을 그 현장에서 해 나갔지요. 사도행전 17장에도 보면 이 지역이 데살로니가 지역이잖아요. 여기에서 3주라는 기간을 두고 꼭 해야 되는 것들을 그 현장에서 해 나갔고요. 사도행전 18장 고린도 지역에서도 보면 매주 안식일마다 회당에 들어가서 해야 될 것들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사도행전 19장 8절에 에베소 지역에 들어가서 처음에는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강론하다가 그것 때문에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제자들만 따로 모아서 이제 했던 곳이 어디냐면 이제 두란노 서원이라는 지역에서 여기서 2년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는데 어떤 일이 일어나냐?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주의 말씀을
G 제네레이션 이터널의
그 소아시아, 지금 말하면 이제 터키 그 지역이죠. 그 지역에 있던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복음을 한 번씩 듣는 제자만 따로 모아서 이제 가르치는 가운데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뭡니까? 그리스도죠. 여기에 일심해야 합니다. 이사야서 6장 13절에 보면 그 중에 10분의 1이 남아있을지라도 그것도 황폐될 것이다. 그러나 밤나무 상수리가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그루터기니라. 배경이 뭐냐? 지금 이스라엘이 완전히 이제 황폐가 되는, 무너지는, 뭐 집도 사람들도 다 무너지는. 근데 그 중에 10분의 1이 남았는데 그것도 황폐될 것이다. 근데 뭐만 남냐? 거룩한 씨, 그루터기만. 무슨 얘기입니까? 복음 외에는요 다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뭐만 남냐? 복음만 남아요. 그래서 그 세상에서 성공자들 이렇게 보면 말년에 어떻게 되는지 보면요, 거의 다 정신 돌거나 자살해요. 복음 없는 사람. 세상에 성공한 자들 이렇게 보면 거의 정신 돌거나 자살하거나 그렇게 합니다. 왜? 복음만 남아요. 우리가 그런 인생 살면 안 되잖아요. 막 열심히 많은 것들을 하고 뭐 성공도 했다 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완전히 정신 돌고 자살하고, 복음만 남는, 복음에 일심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여기에 우리가 전심하는 겁니다. 마태복음 12장 28절에 보면 주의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내어 쫓는 것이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느니라. 사단이 뭐하냐? 사람들 안에 집을 짓고 살아요. 견고한 진을 만들어서 사람들을 해요. 사단이 뭐냐? 세상 신. 그래서 사람들이요, 우상 만들어 놓고 마귀 섬기는 일을 계속해요. 왜? 세상 신, 세상 임금. 뭔가 모르게 거기 다 따르고 있거든요. 물질을 통해서 자기를 따르게 한다거나 성공을 통해서 따르게 하거나 눈에 보이는 것 가지고 세상 사람들이 자기를 따르도록, 복종하도록, 섬기도록 그 일을 누가 하냐? 마귀가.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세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너에게 임하여야 된다. 거기에 우리가 전심해야 되겠고요. 사도행전 1장 8절, 재창조, 땅끝이죠. 여기에 우리가 지속해야 합니다. 왜? 땅끝이 뭐냐? 그게 우리가 기도하고 있는 세계복음 아닙니까? 땅끝까지 간다. 거기까지 지속해야죠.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방법 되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인물들은 뭐 루디아, 야손, 브리스길라 다 그 인물들이, 사람들이 결국은 절대망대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왜? 그리스도에 일심하고 하나님 나라의 전심, 세계복음화를 두고 지속했던 자예요. 그러니까 한 내 지역을 두고 절대망대의 한 역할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우리 주의 성도들이 이 응답 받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뭐 그들에게 어려움이 없었냐? 어려움이 있었어요. 상관없어요. 이 속에 있었던 자들이죠. 그래서 질문도 바꾸시고, 왜 나는 뭐 없지? 아니요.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는다니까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함께 하신다고. 그러니까 질문 바꾸세요. 심지어 응답 없어도 돼요. 왜? 진짜 응답을 하나님이 주시거든요. 지금 응답 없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진짜 응답을 주세요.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이미 언약 속에서 세계복음화할 남은 자로, 복음 가진 자로 부르신 줄 믿습니다. 반드시 하나님이 승리하게 하십니다. 그 응답 가지고 나의 현장에서 절대망대로 서는 우리 주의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2025년도 마지막 주일 예배입니다. 또 2025년도를 마무리하면서 또 2025년 6년도를 준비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돌아보고 또 감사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예배 될 수 있도록 또 오늘 주실 말씀 속에서 정확한 답, 언약 붙잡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우리 이 시간 하나님께 집중하는 나의 영적 상태를 두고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